지난 10월 27일 콜롬비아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최초의 여성 음성애자인 시장이 선출되었는데요 모두 공평한 의료 질 높은 교육 제공 등 다방면의 변화를 약속했습니다 그중 가장 기대되는 것은 바로 교통 인프라 확장입니다 toda la ciudad, todo el rato, hay 한국의 지역철보다 더한 이들의 출퇴근 시간 드디어 보고타에도 구제적 지하철 설립 계획이 나왔습니다. c o l o m u i n "이반 정부의 콜롬비아 그의 오랜 빛 같은 정책은 말풍 실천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콜롬비아의 역사적 총파업으로 기억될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는데요. 평화적 시위로 예견되었지만 대중교통 수단마저 중단되었고 사회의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언제까지 시위가 계속될까요? 콜롬비아 국민들은 보다 현실적인 방안을 원하고 있습니다.